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토록 기승을 부리던 여름 무더위도 다 가고 벌써 팔월의 마지막이 되었네요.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는 완연한 가을바람이 우리의 옷깃을 스쳐 지나갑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 챙기셔야 돼요. 아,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의 한 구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니 그만큼 매사에 조심스럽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할 거예요. 게다가 하늘의 비밀을 맡겨놨으니까 그걸 맡긴 하나님도 노심초사 우리를 주목하고 있을 것 분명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그 비밀을 주신 주님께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께, 주께서 우리 인생에 어떠한 복을 주셨는지 깨닫게 하소서. 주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셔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앞날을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충실히 지키고 잠시라도 한눈 팔지 않게 하소서. 주님은 우리 마음에 새기신 영원한 말씀을 늘 지켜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지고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받게 하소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인생의 어두운 순간을 극복하게 하시고 기쁨과 확신으로 그날을 기다리게 하소서. 그날의 하나님 나라의 권능이 전에 없이 분명히 드러날 것을 믿습니다. 아멘.